네, 안녕하세요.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모델Y 주니퍼 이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출시되자마자 이 놀라운 가격과 시승 후기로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. 무엇보다 기존에 가장 말이 많았던 어, 승차감과 운전 성능에 대해서 엄청나게 발전을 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테슬라를 그렇게 까던 분들도 현재는 지금 아무 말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더구나 지금 이 신차 가격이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으로 백 퍼센트 전기차 보조금이 적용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현재 계약 진행 중이며 빠르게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캐피탈에서 선점한 재고들로 진행하시게 되면 추가 할인과 빠른 출고까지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캐피탈이라고 한다면 뭐 렌트나 리스를 말하는데요. 렌트 리스는 이 국고 보조금이 더 추가로 나오기 때문에 현금 할부보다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뭐 모델 Y나 모델 쓰리 뭐 하호호 번호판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이 할인과 저렴한 어, 납입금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캐피탈에서도 전략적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렴하게 어, 출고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어, 또한 캐피탈에서 이 선구매한 재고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보조금 걱정에서 좀 해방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렌트리스 재고들은 이미 보조금이 제공된, 어, 적용된 재고들이 많기 때문입니다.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주니퍼 이번에 새롭게 변경된 주요 내용을 한번 쭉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니퍼는 어, 이번에 변경된 게 어, 이 열에 이 팔 인치 터치스크린이 추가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핸들에 들어간 이 버튼이 어, 감압식 버튼으로 적용되었습니다. 또한 기존의 전기차 그 특유의 그 소음을 잡아주는 어, 이중 적합 유리가 더 두꺼운 이중 적합 유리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이제 방음 패널이 또 적용됐기 때문에 이 실내로 들어오는 그 전기차 특유의 소음을 어, 많이 줄였다는 얘기가 많습니다. 그리고 ambient light가 추가, 추가가 됐고 전동식 어, 시트가 어, 적용이 됐고요. 서스펜션이 그리고 이번에 바뀐 게 엄청나게 많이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기존의 모델 Y가 이 승차감에 대한 얘기가 많았는데 이거에 대한 얘기가 싹 사라졌다는 얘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 성능이 이번에 좀 바뀌어가지고요. 어, 주행 성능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어, 이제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가-, 이 방금 말씀드린 거 말고도 많은데, 어, 운전자가 체감할 수 있는, 어, 이제 가장 큰 변화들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빠르게 계약을 넣어둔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출고 기간이 한 달 정도는 아마 예상이 되기 때문에, 어, 빠르게 문의 주시고, 어, 재고 선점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.